Adventist Broadcasting Network, ABN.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안녕하세요. 재림방송 모든 시청자 여러분. 오늘 여섯 번째 시간으로 관계와 관용에 대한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은 성육신하신 것부터가 관용하신 모습이라고 생각됩니다. 무궁한 자비와 긍휼을 베푸시는 그러한 모습이죠. 그런데 인간의 모습으로 태어나시면서 생각해보면 어디서 태어나셨어요? 왕궁이 아니라 베들레헴 말구유, 마구간에서 태어나신 것입니다. 지푸라기로 만들었을 그 구유, 말들의 숙소였을 그 구유의 마구간에 태어나신 것입니다. 그것은 어떤 가난한 이들이라도 포용하고자 했던 하나님의 또 예수님의 그러한 뜻이셨던 것입니다. 얼마나 큰 자비와 긍휼, 관용의 모습입니까? 삶에 태어난 시작부터 돌아가시는 그 순간까지 그분은 모든 영혼들을 품으셨습니다. 모두를 받아들이셨습니다. 마치 1만 달란트 빚진 자였던 그를 탕감해 주셨던 그 모습이 바로 이런 모습이겠죠. 바로 우리를 향하고 나를 향한 주님의 사랑과 용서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제 100데나리온 빚진 동료를 대해야 하는 것이 이제 우리에게 남겨진 일인데요. 어떻게 대하고 있습니까? 주님의 그런 관용 우리가 잘 실천하고 있습니까? 그런 관계 정말 우리가 잘 맺어가고 있습니까? 주님께 탕감받은 빚, 그 은혜를 동료들에게 대신하여 갚으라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대신하여 갚으며 살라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주님께로부터 받은 사랑, 용서를 크게 인식하고 또 언제나 잊지 않고 사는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그렇게 자신에게 실수하고 또 자신과처럼 연약한 이들, 또 사랑으로 또 용서로 그들을 관용으로 대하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사랑의 빚진 자로 살았던 이 바울의 모습을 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는 스데반의 순교를 통하여 큰 깨달음을 얻습니다. 본인이 그렇게 죽였던 이 스데반이 죽어가면서 천사의 모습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들을 사해달라고 하는 그런 용서의 외침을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순간 생각했습니다. 아, 저 사람이 믿는 신앙, 저 사람이 갖고 있는 저 관용의 모습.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그는 강력한 빛으로 임하시는 주님을 이후에 만납니다. 그러나 온화한 음성으로 주님 말씀하십니다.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바울은 그 당시 사울이었죠. 예수님의 이런 관용의 모습을 통하여 새로운 바울로 변화됩니다. 사랑의 빚을, 은혜의 빚을 이제는 다른 사람들에게 목숨을 걸고 나누며 전하며 사는 사람으로 변화된 것입니다. 목숨을 바쳐 선교여행을 하고 그렇게 순교자로 삶을 마치는 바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의 관용을 받았기 때문에, 또 예수님의 관용을 또 스데반을 통하여 보았기 때문에 그가 변화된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약한 나로 강하게 라고 하는 복음 성가가 있습니다. 제가 한때는 어느 날 장례를 집례하다가 이 찬양을 아침에 묵상해 보았습니다. 약한 나로 강하게, 가난한 날 부하게, 눈먼 날 볼 수 있게 주 내게 행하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내가 건너야 할 강 거기서 내 죄 씻겼네. 이제 주의 사랑이 나를 향해 흐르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깊은 강에서 주가 나를 일으키셨도다. 구원의 노래 부르리 예수 자유 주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호산나 지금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외침이죠. 예수님께서 정말 그 보혈의 강을 건너시지 않으셨다면 우리가 감당해야 할 그 죄의 죽음을, 그 둘째 사망을, 영원한 멸망을 그분께서 당하지 않으셨다면 우리가 어떻게 호산나를 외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죄에서 오직 구원하실 자, 그 이름 뜻처럼 예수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그 예수님의 사랑을, 그 예수님의 용서를 받은 우리는 어떠한 관계와 어떠한 관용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조선에서 3명 중에 1명의 왕은 왕궁에서 독살을 당했다라고 합니다. 궁중생활이 그만큼 살벌했죠. 이것이 사단이 주는 이 세상에서의 화려한 삶, 가짜 천국의 실상입니다. 경쟁의 모습입니다. 더 나은 자리를 차지하기 위한 관용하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배제하고 선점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궁중생활이 아닌 하늘생활, 천국 생활을 해야 할 하늘 가족들입니다. 가짜 천국이 아니라 진짜 천국을 누릴 하늘의 왕족들인 것입니다. 그런데 서로 하늘 가야 하는 사람들이 독살하려고 해서야 되겠습니까? 남을 헐뜯고 뒷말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사람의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려 있다라고 하는 말씀처럼 정말 많은 연예인들이 악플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고 심지어는 목숨을 그렇게 스스로 버리는 일까지 있는 것처럼 생사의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 우리의 입입니다. 여러분, 서로 사랑의 말, 용서의 말을 주님처럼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사랑의 주님을 닮아서 서로 사랑의 말로 서로를 세워주고 서로를 붙들어주는 하늘 생활, 천국 생활을 이곳에서 먼저 실천하며 살아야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곧 다시 오실 주님을 그리워하다가 만나게 될 것입니다. 마침내 주님 계신 천국에 회복되는 에덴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그분에 대해 자주 묵상하고 그분에 대해 자주 말하고 그분에 대해 자주 찬양하십시오. 그분께 언제나 우리는 영순위입니다. 그분께 언제나 우리는 1등입니다. 그분께 우리는 언제나 먼저입니다. 그분의 우리를 향한, 나를 향한 애정과 열정을 느끼십니까? 그분은 성육신 하셨습니다. 십자가의 구속을 이루셨습니다. 겟세마네에서의 피땀 흘리시면서 하신 기도는 오늘도 하늘 지성소에서 나의 피, 나의 피 하시며 여전히 변함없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랑 앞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이런 용서하심 앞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어떠한 관계를, 어떠한 관용을 실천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라오디게아 보내는 기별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계시록 3장 15절부터 있는 말씀인데요. 라오디게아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가라사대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더럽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더럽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더럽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내치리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주님의 함께 하시겠다라고 하는 이 약속, 문을 두드리고 서 계시다라고 하는 이 약속 감사하지 않으십니까? 우리의 지금의 모습이 어떠한데, 우리의 과거의 모습이 어떠한데 주님 여전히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까? 그분은 여전한 사랑과 용서로 우리를 대하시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누군가 너의 마음 문을 열기 원할 때 문을 열어 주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차든지 덥든지 하라. 미지근하지 말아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 찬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더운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신앙을 떠나 그들의 뜨거웠던 열성이 차가워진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세상적으로 방황하다가 차가운 상태에서 여전히 멈춰버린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전히 그도 하나님의 용납하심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가 필요합니다. 우리 주변에는 뜨거운 사람이 있습니다. 때로는 이것이 사도 바울처럼 사울의 과거의 모습처럼 그들의 신앙에 정말 최선인 것처럼 그렇게 뜨거운 모습으로 살아가지만 어느 누군가에겐 상처가 되고 대임이 될 수 있는 그런 열성적인 분들이 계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차다고 덥다고 뜨겁다고 그냥 극단적인 사람으로 대하고 그들과 그렇게 가까이 대하지 못하고 용납하지 못하고 살아야 하겠습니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차든지 덥든지 하라. 이것은 라오디게아에 보내는 교회 권면입니다. 막내 교회죠. 이 막내의 속성을 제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막내는 저도 막내이긴 하지만 주로 자기를 많이 생각한다고 합니다. 남의 뜻보다 자기 뜻, 형제들의 뜻보다 자기 뜻, 부모님의 뜻보다 자기 뜻. 늘 사랑을 좀 독차지하고 사랑을 받는 존재로 살다 보니까 그렇게 좀 습성이 좀 변해 갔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막내이면서도 좀 다른 막내에 있을 수 있습니다. 막내이지만 맏이처럼 남을 좀 생각하고 배려하는 그러한 삶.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이 막내 교회에 보내는 기별의 말씀입니다. 차든지 덥든지 하라. 내 생각대로만 신앙을 살지 말고 남을 생각하고 남을 수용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라. 내가 가난한 것, 눈먼 것, 벌거벗은 것 알지 못하고 자기만의 신앙의 울타리에 빠져서 살지 말고 그렇게 하나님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새로운 신앙의 삶을 살아가라고 주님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제가 사우나를 좀 좋아해가지고 온탕에도 들어가고 또 탕에 가보면 냉탕도 있고 열탕도 있습니다. 여러분, 냉탕과 열탕에 잘 들어갈 수 있는 비결 아십니까? 온탕에 있다가 또 갑자기 냉탕 가고 또 갑자기 이렇게 온탕 갔다가 또 열탕 가고 하기가 조금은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차갑고 너무 뜨거운 것이 열탕과 온탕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온천이 유명한 곳을 가보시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자연수가 너무 뜨겁기 때문에 거기에는 급냉탕이 있습니다. 그만큼 온천욕을 즐기면서 그 뜨거운 물까지 들어가려면 냉탕에 들어가야 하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차든지 덥든지 하라 무슨 의미일까요? 그것은 찬데도 처할 줄 알고 뜨거운 데도 처할 줄 아는 사람이 되라는 것입니다. 찬데 처해본 사람이 뜨거운 데 처할 수도 있습니다. 뜨거운 데 처해본 사람이 찬 곳에도 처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 모양이 되었던 이 바울, 여러 모양이 되셨던 예수님, 그런 관용과 그러한 정말 넓은 사랑의 관계, 용서의 관계가 주님께서 바라시는 모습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주님, 우리를 구하시기 위해서 어떤 모양이 되셨다고요? 자기를 낮추시고 종의 모습이 되셨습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에 히브리서 1장 1절로 2절에 옛적의 선지자들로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 아들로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후사로 세우시고 또 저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온종일 손을 펴고 계십니다. 찬 사람들에게, 뜨거운 사람들에게 여러 모양으로 그들과 같은 모양으로 다가가셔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여러 모양이 될 수 있었던 바울, 그가 우리에게 전한 메시지입니다. 카멜레온과 같은 사람, 뭐 갑자기 뜻이 바뀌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조삼모사와 같은 사람이 아니라 정말 여러 모양으로 변해서 여러 모양의 사람들을 정말 구할 수 있는 바울과 같은 그러한 폭넓은 사람, 관용의 사람 되어야 할 것입니다. 내 편이 아니라도 적을 만들지 마십시오.
여러분, 인간관계의 기술 속에서도 그러한데 하늘 가족으로 살아가는 삶의 생활 원칙 가운데 적을 만들지 말라고 하는 말씀이 있지 않을까요? 내 편이 아니라도 이해해 주는 것입니다. 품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삼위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죽어가는 모든 인류가 주님을 거절하고 주님을 순종치 않고 죽는다 할지라도 그들을 마치 순종치 않는 아들, 순종치 못했던 자식, 그들이 죽어도 부모가 슬퍼하고 그들을 가슴에 먼저 묻는다 하는 것처럼 그들을 가슴에 품는 주님의 심령이 있기 때문에 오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누군가의 편이 나처럼 되어 주어라. 그들도 하나님 편에 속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어라. 여러 모양이 되어 예수님의 손과 발이 되어 예수님의 심장으로 그렇게 관용하며 그러한 관계를 맺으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은 산과 같아서 여전히 그 자리에 계십니다. 제가 지난 여름에 백두산을 등반하다가 참 이 찬양이 마음에 묵상이 되면서 은혜를 받았습니다. 주님은 그 웅장한 산과 같아서 영원히 그 자리에 계십니다. 변함이 없으십니다. 누구도 어떤 등산객도 다 반겨 환영하는 산처럼 주님은 변하지 않는 사람과는 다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여전한 사랑으로, 여전한 용서하심으로 우리에게 변함없이 가까이에 계신 주님을 우리가 늘 경험하며 살아간다면 우리도 변함없이 주님을 닮아 주님의 그러한 사랑과 용서를 실천하며 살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오 주님, 우리를 구하시기 위하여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시고 종의 형체를 가져주셨음을 인하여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주님의 그 크신 무궁한 측량할 수 없는 사랑과 용서 앞에 저희가 언제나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주님 앞에, 하늘 성소에 계신 주님 앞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여전히 주님의 십자가가 필요하고 주님의 중보가 필요하고 우리의 중보가 필요한 찬 사람, 더운 사람들에게 그들을 관용하며 그들을 사랑과 용서로 대할 수 있는 주님 닮은 사람, 주님의 마음을 닮아가는 주님의 진정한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